뭐 엔진 과열.
정말 고마워요.
싸구려요.
서로를 지켜줘야 합니다.
배웠네. 잘 배우네.
야, 뒷라인 힐
나이스.
파라 왜 혼자 다니냐?
잡았어, 잡았어.
거점, 거점 쌤, 거점 드셈, 거점 드셈, 거점 드셈.
루시우 컷. 이길 때 됐어.
안녕.
솔직히 이길 때 됐어.
아.
아니 진짜 기가 막히게 한 구십 퍼센트 채우고 안 채워주네.
펑?
펑, 펑.
내가 엄호하라. 몰아붙여.
저희 솔저.
솔저? 필. 뭐야, 어떻게 잡았어?
튀어 나와 있었어.
아, 렉 걸렸어 나 지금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다.
아, 다 먹었어, 씨.
나이스 파라.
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, 뒤에서 쏘는데도 힐을 치려고.
어, 나 물린다, 씨. 어, 개무서워. 이 미친 새끼.
보시지.
보실까? 솔저 컷?
불 붙었어요.
아, 그렇구만. 형 자연?
아니야, 피했어. <laughs>
보화 개시.
아, 궁이라도 좀 리메이크를 좀 해주지 파라 진짜.
퍼포먼스.
이상하게 바꿔놓고 뭐 저걸 리메이크했다고.
그러니까 파라인데 못 날게 해놨어. <laughs> 파라를 못 날게 해놨어.
반갑.
전성기가 지났는데도 어느 때보다 위협적이군.
나이가 들수록 발전하는 사람도 있거든. 염치 없이 떠드는 사람도 있고.
여기 시그마만 되냐?
응?
못 땄어.
나이스.
핑계 빠졌고.
수면 뺐고.
왼쪽 방. 아, 오른, 어, 왼쪽 방.
왼쪽, 왼쪽, 둘로 다가. 정면, 정면.
야, 거점은 있다.
어, 아빠라. 여기 매과 조심해. 왼쪽 것. 힐 한 번만.
힐러 없다, 상대.
어, 이 층에 맥크리.
탱커 없고.
나 뭐야?
어디 갔노?
메캄 싸우러 가볼까?
맥 저 방 안에 있는데.
일로 갔어. 여기 갔어, 일로.
아, 오케이.
음.
일 대일 하자, 봐봐.
형이 올라가실래요, 그냥?
일로 온다, 일로 온다.
<laughs> 아니다.
어? 일로 온다. 야, 벤 좋았다. 따!
정면에 맥크리 왜 제가 죽어? 시그마 공격.
구십팔. 백.
아, 조졌다. 에이, 쏘리. 개피! 맥피! 맥피! 오른쪽.
와.
우와.
아, 이게 좀 떨어져서 해야 되는데. 내가 너무 붙는다, 저.
뒤에 벤처.
하나, 둘, 셋.
점.
어, 너 왜? 어.
맥 둘 다 없어.
응. 어.
짤, 짤.
와, 지렸다. 일 배 먹음. 부분이 컷.
나, 나 이 층 갈게.
저기 안 맞냐?
아나 잡아, 아나 잡아. 에이.
뭐야?
<laughs> 타이언 어쩔 수 없어.
까비요.
타이언 인정.
타이어 이거
안 썼냐?
방벽 방벽 개수 좀 세줘.
하나 빠졌고.
이 층.
헤헤, 몰라.
아나가.
아, 비트 썼어, 씨. 아나, 삐!
어, 점프.
우!
아니 좀 잡아봐. <laughs> 아나 좀 잡아봐 이거 그냥 왜 이렇게 얇아 이거.
나이뚜.
존나 열심히 일하네.
아, 이 씨발 거리두기가
오.
뽀르세 뽀르세.
<laughs>
가 안 뜨는데? 어떻게 된 거죠?
물탁.
오, 하나 뜸.